직전 예측에 대한 평가입니다. 적중률은 100%입니다. 다음 장을 예측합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오를 때 카카오도 오릅니다. 기아가 오를 때 현대차도 오릅니다. 네이버가 오를 때 셀트리온도 오릅니다. 포스코홀딩스가 오를 때 KB 금융도 오릅니다. 삼성화재가 오를 때 KB 금융도 오릅니다. SK 이노베이션이 오를 때 LG 에너지 솔루션도 오릅니다. 하나금융지주가 오를 때 KB 금융도 오릅니다. HMM이 오를 때 HD 현대일렉트릭도 오릅니다. LG 전자가 오를 때 삼성물산도 오릅니다. SK 텔레콤이 오를 때 KB 금융도 오릅니다. 기업은행이 오를 때 현대차도 오릅니다. LG가 오를 때 KB금융도 오릅니다. 삼성전자가 내릴 때 SK하이닉스도 내립니다. LG에너지솔루션이 내릴 때 SK이노베이션도 내립니다. 현대차가 내릴 때 기아도 내립니다. KB금융이 내릴 때 포스코홀딩스도 내립니다. 신한지주가 내릴 때 하나금융지주도 내립니다. 현대모비스가 내릴 때 기아도 내립니다. 삼성물산이 내릴 때 LG전자도 내립니다. LG화학이 내릴 때 SK이노베이션도 내립니다. 카카오가 내릴 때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내립니다. 삼성SDI가 내릴 때 기아도 내립니다. HD한국조선해양이 내릴 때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내립니다. 한국 전력이 내릴 때 SK 이노베이션도 내립니다.